2026년 1월 23일 금요일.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순간은 단순한 시장의 움직임이 아닙니다. 먼 훗날 역사가들이 화폐 시스템의 사망 진단서를 작성할 때 바로 오늘을 그 시작점으로 기록할 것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화면을 보십시오. 그리고 이 장면을 캡처해 두십시오. 여러분은 지금 지난 50년 동안 세계 경제를 지배해온 거대한 거짓말이 무너져 내리는 임종의 순간을 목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수십 년 동안은 가격의 진실을 가로막고 있던 심리적 댐이 마침내 폭력적으로 터져버렸습니다. 그토록 견고해 보이던 장벽은 사라졌습니다. 마의 99달러 선이 무너졌습니다. 서구 금융 시스템의 전자맥박이라고 할 수 있는 글로벡스 티커가 방금 전 은행들이 목숨을 걸고 방어하던 천장을 산산조각 내며 돌파했습니다. 가격은 99달러 16센트라는 고점을 찍었습니다. 지난 몇 주 동안 세력들은 이 레벨을 사수하기 위해 자신들이 가진 모든 것을 던졌습니다. 그들은 수천 장의 종이 계약을 던졌고 마진콜을 유도했으며 미디어를 통해 온갖 비관적인 기사를 쏟아냈습니다. 그들은 95달러의 거대한 매도벽을 세우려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98달러의 난공불락의 요새를 구축하려 했지만 그 또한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장은 마치 그들이 그곳에 존재하지도 않았던 것처럼 그들을 짓밟고 지나갔습니다. 1980년대부터 이 시장을 교묘하게 조작해온 공매도 세력과 금융 카르텔은 지금 이 순간 절대적인 공포에 질려 모니터를 응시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99달러라는 가격에서 그들의 문제는 더 이상 이론적인 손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장부상의 손실을 넘어선 수학적인 파산입니다. 회사의 총자본보다 마진 부채가 더 커지는 돌아올 수 없는 지점을 넘어선 것입니다. 지금 그들의 눈앞에는 자신들의 금융 생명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여러분이 99달러라는 숫자에만 감탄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잘못된 차트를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기차의 엔진이 아니라 맨 뒤에 달린 화물칸을 보고 있는 셈입니다. 진짜 엔진은 뉴욕이 아니라 상하이에 있습니다. 뉴욕이 주저하며 세 자릿수 가격을 테스트하고 있을 때 중국은 이미 문을 박차고 들어가 질주하고 있습니다. 상하이 금 거래소의 마감 데이터는 실로 충격적입니다. 상하이의 은 가격은 단 하루 만에 8.5%나 급등했습니다. 가격은 111달러 66센트에 도달했습니다. 현지 통화로 환산하면 킬로그램당 24,997위안입니다. 그들은 지금 서구의 현물 가격보다 13달러나 더 높은 프리미엄을 지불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글로벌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하십니까? 이것은 거대한 트랙터 빔과 같습니다. 상하이의 가격은 억지로 버티고 있는 서구 시장의 멱살을 잡고 강제로 세 자릿수의 영역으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모든 차익 거래 알고리즘이 지금 동일한 명령을 비명처럼 외치고 있습니다.
뉴욕에서 99달러에 사서 상하이에서 111달러에 팔아라. 이것은 즉각적으로 12%의 무위험 수익을 보장하는 거래입니다. 전 세계의 유동성을 다 끌어모아도 이 거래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뉴욕의 은행가들이 아무리 많은 종이 계약서를 인쇄해낸다 해도 실물 금속이 더 높은 가격을 부르는 곳으로 흘러가는 물리적 법칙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들은 지금 중력을 거스르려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가격을 들어올리고 있는데 그들만이 필사적으로 가격을 누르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침내 그들의 팔에 힘이 빠졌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오늘일까요? 왜 1월의 평범한 금요일에 댐이 무너진 것일까요? 그것은 시장이 마침내 은행들의 지급 불능 상태가 진짜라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스마트머니는 알고 있습니다. 거대 은행들이 함정에 빠졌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들은 가격이 1달러 오를 때마다 은행들이 수십억 달러의 손실을 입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식자는 피 냄새를 맡으면 공격을 시작합니다. 헤지펀드, 패밀리 오피스, 그리고 국부 펀드들이 이 파티에 합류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서로 뒤엉켜 공매도 세력을 쥐어짜고 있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단순한 인플레이션이나 수요와 공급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확인 사살입니다. 시장은 지금 조작 세력을 파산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의 움직임으로 볼 때 그 시도는 성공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거대한 금융 전쟁터에서 들려오는 소음은 단순한 숫자의 외침이 아닙니다. 그것은 신뢰가 무너지는 소리이며 수십 년간 지속된 기만적인 시스템이 그 수명을 다했음을 알리는 장송곡입니다. 월스트리트의 화려한 고층 빌딩 숲, 그 차가운 유리창 뒤에서 벌어지고 있는 패닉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트레이딩 룸의 전화벨 소리는 끊이지 않고 딜러들의 고함 소리는 비명에 가깝습니다. 그동안 그들은 컴퓨터 화면 속의 숫자를 조작하며 자신들이 신인 양 군림했습니다. 버튼 하나로 가격을 내리고 알고리즘으로 대중의 심리를 조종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실물 경제라는 거대한 해일 앞에서는 그들의 정교한 알고리즘도 모래성에 불과했습니다. 99달러가 돌파되는 순간 그들이 느꼈을 전율은 단순한 금전적 손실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들이 쌓아 올린 세계가 허상이었음을 직면하는 실존적인 공포였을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경제학 교과서가 다시 쓰이는 현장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이론들은 시장이 효율적이며 가격은 모든 정보를 반영한다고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보는 것은 효율적인 시장이 아니라 억눌린 진실의 폭발입니다. 스프링을 너무 세게, 너무 오랫동안 누르고 있으면 튀어 오를 때의 반동은 파괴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은 가격 99달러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억눌려 있던 실물 자산의 가치가 화폐라는 허울을 벗어던지고 본연의 모습을 드러내는 상징적인 지표입니다. 이것은 댐의 아주 작은 균열에서 시작되었지만 이제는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거대한 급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급류는 단순히 은 시장에만 머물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 역사적인 날, 우리는 단순히 가격표가 바뀌는 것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부의 대이동을 보고 있습니다. 종이 자산에서 실물 자산으로, 허상에서 실제로, 그리고 거짓에서 진실로 부의 무게중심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지각 변동 속에서 준비되지 않은 자들은 휩쓸려 갈 것이고 눈을 뜬 자들은 새로운 기회의 땅에 발을 디딜 것입니다. 99달러의 붕괴는 그저 서막일 뿐입니다. 진짜 드라마는 이제부터 시작됩니다. 하지만 오늘의 상황에는 은 가격보다 더 무서운 무언가가 숨겨져 있습니다. 계기판에는 지난 50년 동안 한 번도 보지 못한 신호가 깜빡이고 있습니다. 보통은 가격이 수직으로 상승하고 공포 거래가 폭발하면 주식시장은 폭락해야 정상입니다. 투자자들은 위험 자산인 주식을 팔아 안전자산인 금과 은을 사들이는 것이 일반적인 상식입니다. 그것이 위험에서 안전으로 이동하는 자금의 로테이션입니다. 그러나 오늘 SP500 지수는 상승하고 있습니다. 나스닥은 초록색 불을 켜고 상승 중입니다. 금은 4,935달러라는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는데 주식시장도 그 옆에서 함께 축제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것은 모든 표준 경제학의 법칙을 위반하는 현상입니다. 위험과 안전은 동시에 상승할 수 없습니다. 단 하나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말입니다. 그 상승이 진짜가 아니라면, 즉 달러가 너무 빠르게 붕괴하고 있어서 모든 자산 가격이 오르는 것처럼 보이는 착시 현상이라면 이 모든 것이 설명됩니다. 우리는 지금 인류에게 알려진 가장 위험한 경제 현상인 초인플레이션 멜트업의 시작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불가능해 보이는 신호에 대해 이야기해야 합니다. 왜 주식시장의 상승이 사실은 종말의 신호인지 설명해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시장의 이상 징후가 아닙니다. 이것은 시스템 전체가 녹아내리고 있다는 가장 확실하고도 끔찍한 증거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 심연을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그 심연의 가장 깊은 곳, 바로 상하이의 진짜 엔진이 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뉴욕의 트레이더들이 99달러라는 숫자에 얼어붙어 있는 동안 중국은 이미 빗장을 부수고 광야를 질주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방금 확인한 상하이금 거래소 SGE의 마감 데이터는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그것은 서구 금융 시스템에 대한 선전포고입니다. 상하이의 은 가격은 서구 시장보다 무려 12달러 이상 높은 111달러 66센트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현지 통화로는 킬로그램당 2만 5천 위안에 육박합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같은 화학 원소, 같은 순도의 은 1온스가 뉴욕에서는 99달러인데 상하이에서는 111달러라는 것입니다. 정상적인 글로벌 시장에서 이런 가격 괴리는 0.01초도 유지될 수 없습니다. 초고속 알고리즘 트레이딩이 싼 곳에서 사서 비싼 곳에 파는 차익 거래를 통해 순식간에 가격을 맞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괴리는 좁혀지기는커녕 며칠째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전 세계 금융의 파이프라인이 어딘가 심각하게 막혀 있다는 증거이자 서구의 가격 결정 메커니즘이 완전히 고장났다는 신호입니다. 이 12달러의 차이는 글로벌 시장에 무위험 수익이라는 강력한 마약을 주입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모든 차익 거래 알고리즘이 지금 비명을 지르며 동일한 명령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뉴욕의 코멕스에서 99달러의 종이 계약을 사고 즉시 실물을 인출하여 상하이로 보내라. 그리고 111달러에 팔아라. 이것은 앉은 자리에서 12%의 수익을 확정짓는 게임입니다. 이 세상 어떤 펀드 매니저도 어떤 은행도 이 유혹을 거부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리스크가 없는 공짜 점심이며 시장의 유동성이 존재하는 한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 결과 우리는 역사상 가장 거대한 물리적 자산의 이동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무역이 아닙니다. 이것은 진공청소기입니다. 상하이의 높은 가격은 거대한 산업용 진공청소기가 되어 런던, 스위스, 뉴욕의 금고에 있는 모든 실물 은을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멕시코의 광산에서 갓 채굴된 은도, 스위스에서 정련된 은도 모두 뉴욕이 아닌 상하이로 향합니다. 판매자 입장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이라면 99달러를 부르는 뉴욕의 물건을 넘기겠습니까? 아니면 111달러를 현찰로 주는 상하이에 넘기겠습니까? 답은 명백합니다. 실물은 가장 높은 가격을 부르는 곳으로 흐릅니다. 중력을 거스를 수 없듯이 경제적 유인 또한 거스를 수 없습니다. 뉴욕의 은행가들이 아무리 많은 종이은 계약서를 발행해서 가격을 누르려 해도 그것은 허공에 주먹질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 종이로 가격을 내릴 수는 있어도 실물을 만들어낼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뉴욕의 창고는 텅 비어가고 있습니다. 서류상으로는 은이 존재한다고 되어 있지만 실물 인도를 요구하면 내어줄 은이 없는 사태, 즉 네이키드 쇼트의 실체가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공매도 세력이 공포에 떠는 진짜 이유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돈을 잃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갚아야 할 실물 자산이 지구 반대편으로 사라지는 것을 무기력하게 지켜보고만 있어야 합니다. 이 아비트라지, 즉 차익 거래 기회는 서구 시장의 유동성을 말라붙게 하고 있습니다. 뉴욕 시장은 이제 껍데기만 남았습니다. 가격은 99달러라고 표시되어 있지만 그 가격에 실물을 대량으로 구할 수 있는 곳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이것은 마치 빵 가게 가격표에는 1달러라고 적혀 있지만 가게 안에는 빵이 하나도 없는 상황과 같습니다. 반면 옆 동네 가게에서는 2달러의 빵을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팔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빵의 진짜 가격은 얼마입니까? 1달러입니까? 2달러입니까? 당연히 물건이 있는 곳의 가격이 진짜 가격입니다. 뉴욕의 99달러는 허구이며 상하이의 111달러가 진실입니다. 그리고 시장은 언제나 진실을 향해 수렴합니다. 서구의 금융 세력은 지금 중력과 싸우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파산을 늦추기 위해 필사적으로 뉴욕 가격을 억누르고 있지만 그 억누름이 강해질수록 상하이로의 유출 속도는 더 빨라질 뿐입니다. 결국 댐은 무너졌고 그들의 팔은 부러졌습니다. 오늘 우리가 목격한 99달러 돌파는 단순한 가격 상승이 아니라 서구 중심의 가격 결정권이 동양으로 완전히 넘어갔음을 알리는 항복 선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깊이 파고들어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왜 하필 지금일까요? 왜 수십 년간 유지되어 온 이 시스템이 2026년 1월 갑자기 임계점을 넘은 것일까요? 단순히 은 부족 때문만이 아닙니다. 시장 참가자들이 더 큰 공포를 감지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은행 시스템 자체가 지급 불능 상태에 빠졌다는 냄새를 맡았습니다. 스마트머니는 JP모건을 비롯한 거대 은행들이 덫에 걸렸음을 간파했습니다. 그들이 은 가격 방어에 실패했다는 것은 곧 달러 방어에도 실패했다는 뜻입니다. 이제 우리는 시야를 더 넓혀야 합니다. 은 시장에서 벌어지는 이 일들은 단지 전조 증상일 뿐입니다. 진짜 병은 훨씬 더 깊고 훨씬 더 치명적입니다. 오늘 시장에는 은 가격 폭등보다 더 기이하고 더 공포스러운 신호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지난 50년 동안 금융시장을 지탱해온 기본 법칙이 깨졌습니다. 보통 공포지수가 치솟으면 주식은 폭락해야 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불가능한 것을 보고 있습니다. 은이 폭등하고 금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이 혼란 속에서 주식시장 또한 사상 최고가를 향해 질주하고 있습니다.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이 동시에 폭발하는 이 기현상. 우리는 이제 이 불가능한 신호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왜 이것이 단순한 상승장이 아니라 파멸적 상승인지 냉정하게 분석해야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던 경제학은 오늘부로 사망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시장의 랠리가 아닙니다. 이것은 사이렌입니다. 지금 글로벌 경제의 대시보드에는 1970년대 이후, 아니 역사상 단 한 번도 켜진 적 없는 붉은 경고등이 맹렬하게 점멸하고 있습니다. 바로 불가능한 신호입니다. 전통적으로 금융세계는 시소처럼 작동해왔습니다. 시소의 한쪽 끝에는 주식, 기술주, SP, 500과 같은 위험 자산이 있습니다. 이것들은 경제가 호황일 때, 기업의 이익이 늘어날 때, 투자자들이 용감해질 때 사는 것들입니다. 반대쪽 끝에는 금, 은, 국채와 같은 안전자산이 있습니다. 이것들은 세상이 두려울 때, 경제가 무너질 때 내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사는 방공호와 같습니다. 하나가 올라가면 다른 하나는 내려와야 합니다. 그것이 규칙입니다. 그것이 지난 100년간 이 기계가 작동해온 방식입니다. 주식이 오르면 금은 떨어지고 금이 오르면 주식은 떨어져야 합니다. 하지만 오늘 그 기계는 완전히 고장났습니다. 시소의 허리가 부러져 버렸습니다. 우리는 지금 금이 4,935달러라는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하고 은이 99달러의 벽을 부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공포지수는 극에 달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SP500 지수와 다우존스 지수 또한 사상 최고치를 향해 폭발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공포스러운 상황인지 이해하십니까? 주식이 오른다는 것은 사람들이 경제에 대해 낙관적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금이 5,000달러를 향해 간다는 것은 사람들이 경제에 대해 극도로 공포를 느낀다는 뜻입니다. 둘 다 맞을 수는 없습니다. 낙관과 공포가 어떻게 동시에 최고조에 달할 수 있습니까? 정답은 하나뿐입니다. 자산 가치가 오르는 것이 아니라 그 자산을 측정하는 바닥이 꺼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산은 가만히 있는데 그것을 가격 매기는 화폐가 추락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이퍼인플레이션 meltup의 실체입니다. 우리는 지금 오스트리아 학파 경제학자 루트비히 폰 미제스가 예언했던 크랙업 붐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독일어로는 Katastrophenhausse, 즉 파멸적 상승이라고 부르는 현상입니다. 이것은 대중이 화폐 시스템 자체의 붕괴를 깨닫는 순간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달러, 유로, 엔화 같은 법정 화폐가 죽어갈 때 시장은 마치 추락하는 엘리베이터와 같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지금 엘리베이터 안에 있습니다. 엘리베이터의 층수 표시기가 10층, 20층, 100층으로 미친 듯이 올라갑니다. 숫자만 보면 여러분은 하늘 높이 솟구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건물이 무너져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베이터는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건물이 지하로 꺼지면서 상대적으로 위치가 높아 보이는 것뿐입니다. 오늘 주가가 오르는 것은 기업들이 물건을 더 많이 팔아서가 아닙니다. 애플이나 아마존이 혁신적인 기술을 개발해서가 아닙니다. 주식을 사는데 사용하는 달러의 가치가 매 시간마다 휴지 조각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금값이 오르는 것은 금이 변해서가 아닙니다. 금은 변하지 않는 상수입니다. 변하는 것은 변수로 가득 찬 세상의 화폐 가치뿐입니다. 정상적인 시장이었다면 은 가격이 99달러로 치솟는 순간 주식시장은 패닉 셀링으로 폭락했어야 합니다. 헤지펀드들은 은 공매도 포지션의 손실을 메우기 위해 가지고 있던 우량 주식들을 내다 팔아야 했을 것입니다. 마진콜이 월스트리트를 피바다로 만들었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시장에 돈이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
가치가 없는 새로 찍어낸 명목상의 화폐가 쓰나미처럼 시스템을 덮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연준 Fed는 이미 채권 시장 통제력을 상실했습니다. 정부는 빚의 이자를 갚기 위해 조 단위의 돈을 찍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돈은 갈 곳을 잃어 미친 듯이 흐르고 있습니다. 주식으로, 금으로, 은으로, 비트코인으로, 심지어 중고차 시장으로까지 흘러갑니다. 시장은 지금 집단적으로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무엇이든 상관없으니 내 손에 있는 현금을 가져가라. 현금만 아니면 된다. 이 모든 것의 랠리는 화폐가 말기암 단계에 진입했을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이것은 부의 축적이 아니라 화폐로부터의 탈출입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주가 상승 차트는 성장의 그래프가 아닙니다. 그것은 달러 가치의 사망 진단서입니다. 여러분의 주식 계좌 잔고가 10% 늘어났다고 기뻐하지 마십시오. 그 사이 빵값과 기름값, 전기요금은 20%가 올랐습니다. 숫자는 늘어났지만 여러분이 살 수 있는 물건의 개수는 줄어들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크랙업 붐의 함정입니다. 이 함정은 치명적인 유혹입니다. 빵 한 덩이를 사려고 지갑을 열기 전까지는 자신이 투자의 천재가 된 것 같은 착각에 빠지게 만듭니다. 하지만 역사는 우리에게 이 착각의 끝이 얼마나 비참한지 똑똑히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이미 수차례 반복된 악몽입니다. 이제 우리는 먼 과거가 아닌 아주 구체적이고 끔찍한 역사의 현장으로 가보아야 합니다. 100년 전 베를린에서, 그리고 불과 몇십 년 전 짐바브웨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그곳에 우리의 미래가 있기 때문입니다.